좋아요, 난 또이또이야. 오늘은 잼못타 이 편 개환장 파티랑 함께합니다. 자, 홍새, 청왕,
뭐야?
안녕.
잉율, 빠나.
안녕.
안녕, 난 바나크야.
<laughs> 자, 오늘은 파란색 다 깨는 거야. 할 수 있지?
가보자고.
할 수 있지.
예, 제발.
난, 난 못해.
나 너무 무서워.
뭘 무서워. 자, 여기가 그 내가 전에 설명해줬던 위로 회오리인데 다 잘하네? 뭐야?
Yes.
잉율이 빼고 다 잘하네?
쟤, 쟤 빼고 다 잘해.
잉율이는 뭐해?
재능충.
야, 아, 잠깐만, 기다려봐.
야, 잉율아 뭐하니?
우리 좀 같이 가자, 얘들아.
잘하네.
아니, 왜 이렇게
나 저번, 저번,
잠깐만.
길냐?
저번 촬영 때 홍새 혼자 왼쪽 가가지고 여기 아님 이거 보고 허망하게 <laughs> 써있는 거 봤어. <laughs>
<laughs>
어느 쪽이었지?
그거 오른쪽.
씨, 여기 아니네.
뛰세요.
아,
<laughs> 홍새
너무나
아,
떨어졌다.
좋아요. 개웃기네?
얘들아, 이거 봐. 관악 낚였어.
어딘데? <laughs> 바보 아니야?
아, 아! 거짓말쟁이!
<laughs>
나 어떻게 살아있어?
오!
오!
일로, 일로 다, 일로 일로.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와, 파란색이 끝났어.
옳지, 옳지.
벌써?
벌써?
어, 진심?
어? 진짜로?
또이바이.
아니야.
이제
예.
아니야.
퇴근하자.
<laughs> 우리 좀 더 가자. 너무 짧았잖아. <laughs> 근데 누구 하나 없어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그렇네.
안녕하세요. 저 죽었어요. 저 떨어졌어요.
음, 어디로 가야 돼?
날 기다려줘.
또이또이를 응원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줘.
아, 좋아요, 무새들아.
나 왜 응원해?
다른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줘.
정답 오른쪽.
야, 같이 가자고.
어.
<laughs> 이미 늦었잖아.
웃기네.
세야!
홍수야.
<laughs>
<laughs> 그런 거 없어도 알아서 잘 죽죠? 회오리로, 회오리로.
아예.
어, 나 죽었어.
<laughs> 조심해. 오, 홍새 통과.
유학파. 하이.
오케이.
와, 죽겠다.
야, 쟤 죽는다.
잉열이
쟤 죽는다.
잉율이 죽는 거 다 같이 보자.
쟤 죽는다.
잉율이 죽는다.
살아있다.
오, 잉율아 그거 충전될 때까지 기다렸다 와.
아.
아니, 아니.
지나가요.
오케이, 잉율이 통과.
어이.
너네 죽어, 얘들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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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조심해야 돼.
죽을 것 같아.
아, 나, 와.
근데 피가 너무 없잖아, 홍새야. 빨간색이면 기다리면 차거든? 기다렸다가 가.
싫어.
아, 왜 저러지?
홍새는 못 참아.
<laughs> 아, 왜 저러지?
<laughs>
<laughs> 너무 예정된 죽음이잖아. 잉율아, 너 오지 마.
나 왜 이렇게 무섭냐?
어, 거기 있어.
무서웠나봐.
오케이, 오케이. 홍사님, 나 같이 갈래?
녹색이다.
홍새 개 두들겨 맞으면서 가는데?
응, 아니야.
홍새 인성 무슨 일이야?
<laughs>
야, 둘이 사이좋게 죽는다.
둘 다 사이좋게 빨간 피죠? <laughs>
홍새 머머리.
오, 잉율
야, 나 일
잉열아, 너도.
과연 올 수 있을 것인가? 와봐, 와봐. 잉율 와봐. 할 수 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네.
오, 오.
우와. 가자.
나이스.
재능이 있다니까, 다.
<laughs> 아, 우리 이거 하나씩 맡아서 가보자.
지나가요. 동년배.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중에 하나씩 골라서 가기.
도해부터 골라.
나는 아는데?
어?
야, 홍새야, 보지 말라고!
사 번 하자.
홍새부터.
육 번?
잉율이.
이 번.
하나.
오 번.
그러면은 홍새가 청왕이 하나 골라줘.
일 번.
잉율이가 나 하나 골라줘.
칠 번.
오케이. 자, 그럼 각자 자기 번호 앞에 서세요.
어디가 일 번이에요?
비켜, 내 자리야.
야, 홍새 네 자리 가라고.
야.
너 육 번이잖아. 이리 와.
저 칠 번
<laughs>
진짜 인성, 인성 봐.
아니었어요?
아니, 너 육 번이잖아. 이리 와.
아.
안녕하세요.
<laughs>
하나, 둘, 셋.
나는 실패작이래!
반항만 다 떨어졌죠? <laughs> 그거를 빙뽕이죠.
왜?
가자.
가자.
나 올려줘! 나도 데려가!
와, 노란색
저 어떡,
저
왔다. 자, 여기서부터 조금 어려워. 옆으로 회오리를 해야 되거든?
저기요, 저, 이, 우.
어, 했음.
오! 오, 홍새 잘한다.
오, 했음.
헉, 잉율이 잘한다.
어, 됐다.
오, 네.
저기요, 어, 저희들만 빼고 지금
예.
내가 기다려줄게.
즐겁게.
<laughs> 응, 화이팅!
할만할 거야.
오, 반항이 문제인데 이렇게 대각선으로 선 다음에 옆으로만 뛰는데 마우스를 살짝 돌리는 거야.
하지마.
자, 이 상태에서
어, 쟤 왜 그래?
아.
옳지! 바낙 잘한다.
어!
한 번 더.
야!
그렇지! 너무 잘해.
아, 진짜 킹받네.
그렇지! 바낙 옆으로 회오리 잘한다. 우와, 예!
잘한다.
이게 되네?
가자!
네.
아, 무서워.
예상되는 걸로 앞에 하나씩 서봐. 자, 하나, 둘, 셋 하면 또 뛰는 거야.
어? 아니라는 선택지도 있었어?
아, 나 진짜 간절해.
어.
나 진짜 떨어지기 싫어.
하나, 둘, 셋!
나는 실패작이래!
나이스.
응, 잘 가고.
아.
두 번 속주?
진짜 실패작이었죠?
아, 진짜 너무하죠?
그냥 또이또이 손바닥에 놀아나는 거야 그냥.
여긴 어디게? 홍새 맞춰봐.
그래서 어디야 이거?
삼 번.
한번 감사합니다.
잘 갔네.
거기 숨겨진 사다리 찾아야 돼, 홍새야.
이, 해, 해.
거기 근처에 가면 삑 소리가 나는 숨겨진 사다리가 있거든?
어디, 어. 야!
가서 숨겨진 사다리 찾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비벼, 일단 비벼, 일단 비벼, 비벼!
얘들아, 이쪽이야. 아!
어딘데, 어딘데?
아니 또이야.
<laughs>
사다리가 어딨는데?
딸이 어디?
얼, 띵동이가 답을 알려줘 버렸죠?
나는 필요 없는 아이래. 아!
<laughs> 오, 홍새 통과!
어.
나는 실패작이래!
<laughs> 할 수 있어.
나 성공하면 잉율 쩐다 해주는 거야.
그래.
쉽지가 않다.
간다.
나 왔어.
화이팅! 와, 잉율이
오!
어.
성공! 잉율이 쩐다!
야 이제 또이또이 해야지.
쩐다, 쩐다.
또이 잘하지.
또 또 해야지.
아, 홍새 그만 가.
내가 예상한데. 또이 나라 깐다. 어, 아니.
아이씨.
<laughs>
너네가 나 응원 안 해주고 또이또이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못한 거잖아.
또이또이 파이팅.
응, 원.
또이 화이팅.
또이또이를 응원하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아.
어, 뭐야, 왜.
나 잘해, 원래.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건가?
최대한 달려가지고 떨어질 것 같을 때 뛰어.
야!
음, 손해보.
으아!
와, 발작 성공! 가자!
아, 따가.
밟지 말고 밟지 말고 이쪽에서 위로.
어디 한번 와 보시지.
와, 나다, 나다, 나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천천히. 옳지.
어디 한번 와보시게.
안 돼! 배치기 하고 떨어졌어.